뮤턴트 나왔다, 뮤턴트. 배그에 뮤턴트가 없었거든요? 뭔가 업데이트가 됐네. 배그에 뮤턴트가 없었는데, 뮤턴트가 새로 나왔어요. 응? 뮤턴트, 아직 모바일 배그에서도 익숙하지 않은 뮤턴트를 이거 어쩐담? 뮤턴트가, 와, 이 플스 배그에 전부터 있었다고요? 예전부터 있었다고요? 왜 나만 몰랐지? 님들 다 알고 있었어요? 왜 나만 안 알려줘? 나도 알려줘요. 아, 플스배그는 PC라 모른다. 그래, 절대 이거 플스배그라서 그래. 플스배그에는 없었을 거야. 8배율 게이득. 이재훈님, 대체 지금까지 무슨 게임 하고 계신 거죠? 아니, 재훈님, 제가 에란겔 할 때 계속 이게 없었는데? 뮤턴트 총이 없었는데? 플스배그에는? 오늘 나 처음 봤는데? 이 귀신 고칼 노릇인가? PC배그 연동돼 있어서 모베랑 풀베랑 다 아, 오늘 날씨가 좋네요. 역시 에란겔은 세 번째가 없군요. 안녕, 기러기들아. 뮤턴트 오래됐어요. 단지 드랍률이 나을 뿐 비켄디 나올 때 나왔어요. 아, 오늘 미세먼지 상태가 좋음인데 보니까 와, 멀리까지 보인다. 우와. 맑은 공기 시원해. 역시 미세먼지 피하러 오는 거는 비켄디로 오셔야 됩니다, 여러분. 좀 미세먼지가 참 고민이 많죠? 미세먼지를 피하려면 비켄디로, 아니, 비켄디로, 에란겔로 오세요. 여기가 섬이라 그런지 참 공기가 맑고 좋네요. 언제든지 오십시오, 저격수 여러분. 여러분들의 몸통에 총알 구멍을 낼 몸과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저격수분들이랑 배그하다가 배그 실력이 엄청 늘었어요. 아, 왜 이렇게 많이 와? 와! 와! 무서워! 개꿀.
오케이, 개꿀! 우후! 두 명 죽였죠? 진짜 무서웠어, 씨. 아, 들어가. 야, 들어가고 문 닫아, 들어가고. 들어가고 문 닫아. 개 무서웠다, 진짜. 건물 2층 발자국 소리 났습니다. 올라갑니다. 어느 방인지 모르겠어. 방이다. 에라 모르겠다. 여기다. 와! 오! 오, 보였네. 오, 씨, 걸렸네. 나 안 보이는 줄 알았잖아. 보고 있었구나, 친구야. 놀랬다. 나이스! 제대로죠? 수류탄 지대로 깠죠? 아, 수류탄 위치 지렸다. 지렸다. 아, 이거 수류탄 처음 킬한 것 같은데, 이 본 시청자가 없네. 너무 속상하네. 개꿀. 개꿀레이션. 아이고, 고로카 와서 잘 먹고 갑니다. 4kill 먹고 갑니다. 아이고, 그냥, 아, 이 집이 그냥 국밥이 시원하게 잘 끓여주네, 아주 그냥. 창문 소리 난다. 아, 수류탄 던진다, 저 녀석. 수류탄 던진다. 잘 피했죠? 개꿀! 좋다! 우후! 출발, 출발, 출발. 차 터지겠다, 차 터지겠다. 터지겠다, 차 터져, 차 터져, 차 터져. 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 숨어, 숨어, 숨어. 여기 뭐야. 스노보 스키가 있네. 문 닫아, 문 닫아, 문 닫아. 문 닫아, 문 닫아. 오! 오! 와! 누가 있어, 누구 있어, 누구 있어, 안에 누구 있어. 안에 누구 있어, 안에 누구 있어. 안에 누구 있어, 안에 누구 있어. 와! 와! 개꿀! 와! 뭐야? 왜 이렇게 사람이 많아? 와, 한 명 더 있었어! 와, 한 명 더 있었어! 왜 죽였어, 그리고 심지어 내가. 미쳤나봐, 나 왜 이래? 저 여기 뚫었어요, 완전. 방을 어디로 가냐가 문제예요, 지금. 문제인데, 여기 누구 하나 오고 있...
골 8kills! 지금 치킨 각 왔죠? 치킨 각 오고 있어요, 지금. 나무 뒤에 한 명 있죠? 와, 쉣! 뭐야? 와! 아! 아! 으!